그거. 제가 찍고 있을게요 일단. 예.
아, 너 어디서 가지지?
어디가 오합이었는데? 지금? 지금 하는 팀이?
야, 지금 오합이랑 하는 거? 상민이 왔네.
빨간 마스크. <laughs>
야, 상민아. 이거 우리 규정. 늦참.
근데 늦참에 거의 경기수가 없더라고.
정기수는 없어.
그치?
그 늦게 온 사람들하고 뭐지, 아까 말한 그 몇 시 몇 30분 이후 우리 애들? 그거 섞인 거야?
뭐?
형 규정을 잘 몰라 그거. 뭐 몇 분 이후로 하면 늦참이라며 이제
그러니까 6시 20분 이제 오늘 5시 시작했으니까 5시 20분 이후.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이 계속 영상이랑 심판.
그러니까 수요일 이후 참인 사람 늦참 그 사람들은 뭐야?
그 사람들하고 같이 둘 다 그 늦참으로 처리를 하는 거야.
똑같이 하는 거야? 그 기준이 그럼 누가 먼저야? 돌아가면서 하는 거야 뭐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제일 그 늦참끼리 제일 마지막에 온 사람들.
아, 그 중에서 걔네가 똑같이 포함이야? 그럼 맞네. 상민이 줘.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우리 형이야.
상범이도 왔어?
이거 형님들이
우리 형 지금 저 이거 누구 핸드폰인데?
제 거요. 제 걸로 찍고 있는데 누구 걸로 찍었는데?
근데 이거 찍으래 오늘 형이?
필요가 찍으라는데?
근데 시합은 찍으라고 그 필요 형이 찍으래요.
지금 킵플레잉이야?
아니요, 거기 오합이래.
오합이래.
뭐야? 어? 우리 형 오고 있을걸? 담배 피우고 있을 거야. 잘해 보이는데 이거?
원래 다 축구 하기 전에 처음엔 다 잘해 보여.
아, 딱 중앙수비 딱 제끼기 좋다. 좋네. 잘하는 사람들 안 왔네. 민영 빼고. <coughs> 아, 오랜만에 영훈 형이랑 같은 팀 하겠다. 좋다. 아, 그래요?
저 손에서 내가 찍을게.
아, 제 찍.
근데 이거 보통 3파전 하면은 왜 심판 우리가 안 봐?
네. 네.
아니구나.
아, 예, 예.
킵플레잉이 보고 있는 거지 심판.
네.
저 내가 찍을게. 아 근데 나 옷만 갈아입을게. 아 몸 풀어야 돼.
<laughs> 저도 안 풀었어요.
아 생각해보니까 옷을 갈아입어야 되네. 나 다음에 우아도 찍을게.
아, 이거 다 나가지 않아요? 지금? 저 있는 인원? 저 있는 인원 다 나갈 것 같은데.
근데 그 다음에 우리랑 킵플레잉이랑 차는 거 아니야?
네, 모르겠어요.
오합이 먼저 차겠지.
그때 몇 시야?
방금 시작했어, 방금. 그러니까 이게 6시 반에 불 켜진다 해가지고 늦게 시작했어.
6시 반에 근데 6시 반 안 됐잖아.
네. 그러니까 불 켜자마자 바로 한 것 같아. 원래 6시 반에 불 켰대, 아까 얘기하는 거.
너 우동 가자.
어잉?
현우 형 어디야?
왼쪽 포워드. 아, 근데 그렇게 잘해, 저 팀이?
영민 뒤!
조금 선출.
옷 갈아입는데.
아, 바지만, 난 신발만 신었으면 됐어. 형, 일로 와. 여기, 여기.
아. 어, 저거? 와, 두 줄이나 나왔네. 안 돼!
고.
아니, 이거 옵사이드야. 생각하고 해! 뒤로 내, 뒤로!
안 가. 이해가 안 가. 수비수잖아, 수비수. 화가 아니라 난 플레이 자체가 무조건 그 다음 받는 사람이 힘들거든. 저런 거.
바로 안 좋지.
바로 안 주고
짧게 가도 돼, 짧게!
바로 줬으면 되는데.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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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다 그래야 되지. 똑같잖아.
그냥 바로 쓰면은 딱 열면
안 좋아.
그래, 영민이 더 나가면 돼.
길게 가는 게. 짧게 가!
몇 분 게임이야? 25분 차겠지?
좋지 않을까?
Good.
얘 맨날 이거
아니 그거 하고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자.
전화를 딱 때려줘야지.
오, 동현이 메시인데 메시?
공이 안 보여.
밑에까지 내려가서 공을 받아서 올라가겠다.
아, 또. 중앙 수비수 와.
오?
그렇지.
굿샷.
이건 잘 쳤다.
각 딱 주었다.
뭐야. 저기요, 난입하시면 안 됩니다. 손흥민 빙의 손흥민.
손 존나 빨던데 솔직히 메시가 존나 잘했는데.
예?
아, 어제 메시 존나 잘하더라 진짜.
아, 손흥민 한국인인데 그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거지.
메시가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메시 골 넣는 거 들어가는 골마다 씨발 그냥
아, 메시는
미친놈이야 진짜.
와 딱 나오더라. 아, 손흥민 존나 잘했지 그런 골.
근데 수아레즈 골 봤어요? 힐킥?
근데 메시 골이 넘사인 것 같아.
아나 러셀 진짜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 새끼 안 되구만.
얘는 그냥 진짜 쳐놓고 들어가면서 때리는데
잘 맞잖아.
각 자체가 아예 차원이 달라.
아니, 신기하게 나오네 이렇게.
오!
그렇지. 좋아 좋아 그래. 영민 간다! 영민!
왼쪽.
까비! 영민아 열어! 영민아 사이드 아이고 아이고. 아, 레드지
아, 저 형들이 드리블 하라고.
2kg? 아, 많이 뺐네?
아, 정현 살 빠졌어.
안녕은.
토요일 날 정현 어제 같이 했는데 어제 나 토요일 날 운동하잖아 아침에.
뭐라고? 어.
자기 같이 나갔거든?
너 이거 4K에서 찍고 있냐 설마 화질?
근데 확실히 살 좀 빠진 것 같아.
몰라요. 왜요?
존나 잘 뛰어.
지금 뭐 용량이 4기가가 넘었다는데
아예 뛰는 자체가.
왜
뛰는 양이
동영상?
나는 안 데려갔냐?
많아졌어. 어?
너
나는 왜 안 데려갔냐?
너 안 하잖아 아침에.
이러면은 핸드폰 못 버틸 텐데?
말하면 나 했을걸?
모르겠어요.
우리 맨날 사람 찾는데?
아, 그래?
왜요? 화질 안 좋아하세요?
아니 화질 너무 좋아서 제일 좋은 거야 4K.
천천히! 나이스!
용량 한 128기가.
짧게 가야 돼, 짧게 가야 돼, 짧게 가야 돼.
모르겠어요.
먹혔어.
혜성이 형! 제 거 몇 기가죠? 256?
넘치네.
아니 제 걸 다 찍어 어떻게 보내지? 메일로는 진짜 안 보내잖아.
그 매일 보내.
그거 그렇게 너가 다시 인코딩해서 보내줘야 돼.
와, 지금 시험 기간, 시험 기간이라 시간도 없는데.
되게 간단해. 에이, 10분 하면서.
보내놓고 공부해. 인코딩 해놓고.
현우야! 현우야!
어. 재밌네. 오.
탱크 요새. 오. 오, 잘 뛰는데.
안 나오네?
그때 무릎 존나 아프다 할 것 같은데 또.
몸으로 민다 이제. 아니. 와, 카메라 여기 다 EPL이야?
당연하지.
야, 뒤에
오, thank you.
미친 거 아니야?
형 원래 영상 찍어야 되는데 내가 찍어주는 거야.
왜 자기 얘기?
어, 이걸?
오, 역시 브라질.
음.
가운데로 모이래, 승욱이가.
아, 진짜요?
빨리 패스해야 돼.
웬만한 다 했어. 거의 뭐 도바오 다음이네. 아, 진짜요? 그 정도예요?
도바우만큼의 실력은 아니에요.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유럽이랑 이 팀이랑 한번 하려고 그러냐? 우리 잘하는 것 같아. 수비에 지킬 것 같아.
저 팀이랑도 한 번 하고 이 팀이랑도 하고 할 수 있겠죠?
바꿔달라고 하면 되지.
아, 나이스.
딱 무슨 딱인데. 저게 다.
오, 뭐야, 바뀌었어? 오, 박승욱 빠른데. 너무 뒤에서 민 거 아니야, 저거는?
잠깐 그런 거 챙겨.
뭐 할 거 없어. <laughs> 내 거는. 근데 다음 판 이렇게 뛰면은 수비수가 없네?
뛰었던 애는 또 뛰어야지.
그러면 누가 두 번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힘내나.
그러면 누가 두 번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유니폼 파란색인데 나 까만색 샀어.
근데 원래 그게 우리 유니폼이야.
맞아?
나도 그거 입었는데?
너 따로 산 거야?
성주 저 새끼는 안 춥나?
맨날 좀
저 새끼 저러고 맨손으로 영상 찍고 있었어. 미친놈이야. 저거 이제 발등 보면 캐릭터 그려져 있을걸?
나이스.
반대 효준 열어야 돼.
왜?
뭐야, 문상 어디 갔어?
몰라 그냥 상대팀 선수들이 옵사인 줄 알고 멈추니까 그냥 심판이 멈춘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씨. 옵사 같으면 멈춰야겠네.
우리가 저렇게 나오려고 하는 거
가서 볼 차요.
너무 추워.
영훈이 형, 우리 형 데리고 가서 볼 좀 차줘 같이.
왜?
저기 좀 볼 좀 차줘.
혜성이 아는 사이잖아.
응.
갱스터. 동환이. 한번 좀 차네. 골.
반박자 빠르게 때리지 않았어?
아, 몸 나이도 생각보다 너무
키플링 사람들 몸 왜 이렇게 크냐 다. 존나 잘.
선출이라며, 그러니까.
나 어제 공 차는데 친구가 그 용병 뛰어달라 그래서 갔다 왔거든?
음, 음,
근데 상대에 수원공고 축구부가 있었단 말이야.
음,
나랑 동갑인 앤데 뭐냐 김민재랑 같이 공 찼었대.
음, 음, 음.
수원공고에서. 고바 유니폼 입고 왔더라. 근데 존나 잘해.
존나 잘해?
어, 존나 잘해.
오.
고바우 딱 뒤에 유니폼 있는 거 입고 왔는데 저 사람만 막으면 된대. 근데 못 막아.
공격수야?
<laughs> 윙, 윙포.
아, 존나 잘하네.
존나 잘해.
오. 천 돌리기에 왜? 고고고. 막았어.
어, 필요 안 나.
안? 나이스. 슛. 오. 뒤통수 때리려고 한 거 아니야? 이 사람 잘하더라, 근데. 이 사람도 잘해. 태클! 뭐야? 미끄러진 것 같은데?
어, 밀렸는데 미끄러웠어.
조금 위험해. 백성호한테 밀리는 게 잘못이다. 저거는.
쉬는 사람 딱 10명이네.
우리?
응.
이렇게 우리 수비수가 없는데? 나 센터백 해야 되겠네 또. 아.
미드필더가 없어.
이거 있잖아. 용석이도 있고. 아, 좀 많이 나와, 혜성아. 쟤는 저기 저렇게 해서 많이 잘리더라, 상황이. 빵. 아, 이게 나와. 사이드! 아, 준현은 잘 뛴다.
현우 형 진짜 잘 뛴다. 아니, 빠졌어, 딱 봐도 살이.
얘가 얼굴이 선명히 또렷해졌어. 나, 아, 까비.
어. 근데 오합 저 팀도 되게 잘해줬다. 선수를 많이 영입했나?
잘한다.
음.
아, 이거 근데, 아, 까비. 아니, 미리 좀 가있지. 뭐 가운데 저렇게 가있어. 제껴져. 나이스! 이건 가운데 거쳐야 돼! Good. 아, 좀 제발 짧게 해라, 그냥. 살리지도 못하고 맨날.
손흥민 보는 줄 알았다.
저렇게 주저앉아 있으면은 못하지. 오!
전진 패스 나이대?
이거 진짜 창환이 빨리! 늦었다.
아, 바로 효준이.
오!
아,
아, 또 남효준 정신 차려라.
민우 왼쪽이 편하잖아요. 형 왼쪽이 편하잖아요.
아, 이게 탑이다? 나이스.
오.
아니 근데 죄송한데 제가 패스 지금 최상형이 일부러 뱉어놓는다니까요.
살려! 까비.
오.
그 대신에 좀 패스를 같이 잘해보자.
888 조심, 현우 8 조심.
근데
씩씩대네. 아, 위험해. 위험해. 낮춰도 돼. 아, 묶였어. 왜 자꾸 묶여.
나이스.
와.
아, 성훈이 진짜 저 새끼도 너무 좋다.
까비. 세게 들어온다. 세게 들어온다. 까비. 와우.
와, 큰일 났다.
똑바당. 오, 역시 백승호. 세기로 뺏는다.
안 끝나냐, 25분인데.
까비. 항상 앞에서. 힘들어하는 드리블이야. 때려, 시간 없어. 끝났어. 때려 그냥. 슛! 나이스.